돈을 절대 허투로 쓰지않는 김용빈. 김용빈님이 미스터트롯 쓰리 진에 오르면서 상금 삼억 원을 받았는데요. 그 돈 전부 다 고모에게 드려 큰 화제가 되었었죠. 사실 김용빈님은 어릴 때부터 전국 행사 무대를 다니면서 직접 돈을 벌고 경제활동도 꽤 일찍 시작한 편인데요. 그래서인지 지금도 소비 습관이 굉장히 특별하다고 하더라고요. 김용빈님 지인 말에 따르면 워낙 어릴 때부터 돈을 벌어봐서 그런지 돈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, 괜히 보여주기 위한 소비나 명품 사치는 아예 관심도 없고 대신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는 정말 아낌없이 기꺼이 쓰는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. 본인도 차곡차곡 돈을 모으는 게 하나의 행복이라고 느낀다고 했다고 해요. 돈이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몸소 보여주는 김용빈. 요즘같이 뭐든 빠르고 화려한 세상에서 이렇게 뚝심있게 자기 기준을 지키는 사람 정말 보기 드문 젊은이. 알면 알수록 더 진국인 김용빈. 그냥 멋있는 게 아니라 사람 냄새 나는 그 멋 때문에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더욱 많아지는 것 같네요. 여러분도 그렇게 느껴지셨다면 트롯박사를 구독하시고 댓글로 생각 남겨주세요.